야, 너 주식 팔고 채권으로 가야 한다는 말 들어봤어? 어, 무슨 소리지? 일단 쉽게 풀어줄게. 보통 주식시장이 불안하거나 경제 상황이 악화될 조짐이 보이면 사람들이 위험을 피하려고 주식을 팔고 채권으로 간대. 마치 비 올 것 같으면 우산 준비하는 거랑 비슷한 느낌이지. 근데 왜 채권이야? 채권은 고정된 이자를 주니까 안전한 투자처로 여겨지는 거야. 즉, 채권으로 돈이 몰린다는 건 시장이 불안하다는 신호일 수 있어. 물론 모든 게 그렇듯 예외도 있어. 그래서 항상 시장을 주의 깊게 살펴보는 게 중요해. 참고로 이 얘기는 투자 조언이 아니니까 스스로 공부하고 판단하는 게 중요해. 알겠지? 또 하나 기억해야 할 건 주식시장은 항상 오르고 내리길 반복해. 어떤 시기는 좋고 어떤 시기는 나빠. 그래서 너무 흔들리지 말고 장기적인 시각으로 보는 게 중요해. 그럼 주식과 채권의 밸런스를 잘 맞추면 어떻게 될까? 바로 포트폴리오가 탄탄해져. 마치 골고루 영양 섭취하는 것처럼 말이야. 그리고 항상 경제 뉴스와 전문가들의 의견을 참고해. 물론 최종 결정은 너의 몫이다. 마지막으로 시장이 아무리 불안해도 항시 기회는 숨어 있어. 중요한 건 그 기회를 어떻게 찾아내고 활용할지에 달려 있어. 잊지 말고 꾸준히 공부하고 정보를 수집하자. 자, 이제 진짜 끝. 다음에 또 유익한 정보로 찾아올게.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꼭 해줘. 그래야 우리가 계속해서 만날 수 있잖아. 그럼 안녕.